알아. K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
막겜이다. 아, 제노 제노 두 번 하는 거 아니다. 쿼드라 두 번이야.
미안하다고 해도 되는 건가? 얼마를 받고 있어?
스캔 긁힘. 여기 스캔 긁힘. 허허. 아, 얘기를 타고 있네. 그럼 림 먹은 거 누구지? 마틴, 휴톤. 여기 림 먹은 애 누구야?
마티가
아니 아니 마틴이 절 보고 있었어요. 림이 사라졌어요.
루시?
빼갔어.
내가 너무 동선을 길게 잡는 거.
어, 아직은 그러셔도 됩니다.
이 정도면 괜찮아.
봐야겠다.
이 정도면 괜찮아. 모든 것이 완전.
아프겠다.
좌측 루이스 혼자네.
저거 뭐야?
누나 별똥 몇 개?
이게
한 개, 오케이.
아, 이제부터 볼 거야. 미안. 말 헷갈렸다.
오케이. 아, 땡김.
왼쪽 루시.
안가 없음.
아군이 앞으로
나이스.
아우, 좋고요.
루이스 안 보이고 나왔을 거고. 하나가 어디나 드랙 와이 중앙. 드랙 중앙 누나. 이글이 아니라서 못 막았네.
집중해.
어, 되나?
어.
같이 일해보겠나?
여기 톤.
오케이. 살았다.
나이스 나이스.
Good.
제법 쓸만하잖아.
아, 잠깐만, 왜 이래? 루시 혼자인가 보다 저거.
아닌데?
빠졌고 한중.
너
뭐야 이거?
어, 어, 왜, 아, 하늘에서 저게 맞았다.
안 들어갈게요. 안 들어가. 저 저거 봐줘야 돼. 아, 쏘리.
우와, 다운도 없었구만.
와, 경류 개쓰레기. 개화나네 진짜.
내 흥미를 끌어봐.
와, 이게 잘린다고?
좋아. 계속 그대로 해.
박마틴인가?
네, 박마틴이에요, 박마틴. 아니, 정확하게 말하면 박마틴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랩이 낮아서.
오케이.
제법 쓸만하잖아.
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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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톤! 펀치 조심. 그냥 오면
같이 일해보겠나?
나이스, 나이스. 톤은 빠져, 안 빠졌네, 이걸?
잘 없음.
한번 띄워주면 어시도 먹고.
좋아. 계속 그대로 해. 이 정도면 돼.
나이스, 나이스.
방금 싸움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어, 내비형?
다 잡아먹.
싸우십시오.
왜 얘가 여기 있냐?
어, 타워 깔러 갈 예정이기 때문이죠. 아니, 아니, 그건 잡으시고, 딜러들은 그거 잡으시고, 이거 막아야 된다고. 아, 네. 딸피? 안 돼.
얼마를 받고 있어?
어, 아, 안 맞네.
자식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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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얼마를 받고 있어?
와, 근데 진짜 공룡을 레벨 잘 올린다.
모든 것이 완벽.
오케이.
핵유저 신고합니다.
개잘해.
근데 어떻게 레벨 올리는 거지?
도핑 거의 안 하고 렙업만 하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왜 맞춰? 아니요.
일해보겠나? 얼마를 받고 있어?
Good.
제법 쓸만하잖아.
뭐 뭐지? 이게 왜 여기서 나오지?
어, 이해하려 하지 마십시오.
가운데 루시.
그것은 금방입니다. 들어가 볼까요?
어, 가는 거야.
가격류 가격류. 어 뭐야 왜 안 죽었어?
얼마를 받고 있어?
뭐지?
모든
이것은 K의 운명의 어그로가 살렸다.
오, 와, 당근 떨어진다.
끝에 없어요?
뭐이 당근 떨어진.
이거를 이걸 던지러 오네. 어 잠깐만, 내비 형 저 못 들어가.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.
침묵캔. 어 이거 쳐줘요. 뺏겼다.
아유.
나 이거 설마 내가 이거 죽을 줄 몰랐다.
엥?
아 에반데? 쳐줄 수 있나요?
네. 이미 늦었.
아니 아니야 왜 왜? 어?
뭐, 뭐에 뺏긴 거야? 휴, 휴톤이랑 루이스 나보고 있었는데?
시켰어요.
아니, 저게 순간이동해가지고. 그래서.
허허.
아. 아니, 저 잡기 하고 나서 쿨일 때 한 바퀴 둘렀는데 거기서 그게 죽어가지고.
건곤 청
잡기랑 도는 쿨이랑 똑같거든요? 이게 잡기 쿨이 안 돌 수가 없어.
집중해.
물자고요? 던지 잡아봐요.
아, 꼈어.
혼자네.
뭐지? 왜
같은 시작
더
쟤네 전지 있지 않아?
끝내주마.
이걸 맞는다고? 전지 끝났어요.
이거랑 아주 가수로군.
끝났어. 이 단, 이 단계라서 금방 끝.
냠냠.
모든 것이
아, 이걸 피하네 이제. 많이 늘어난 걸. 형 그냥 타워 미세요. 맞은 사람 네 병밖에 없죠. 네 병 나올 수 있고 이거. 못 나가네? 되죠?
음.
어휴.
어.
죄송합니다.
아, 레통 뭐야? 레, 레통 뭐야? 자, 괜찮겠어요? 어, 잠깐만요. 아, 살아있네. 이걸 어떻게 사셨네. 들어갑시다, 그냥. 돌아 들어갑니다.
어, 미미미미미미미.
포탑, 포탑업으로 저라서 도는 중. 두 명 도나? 나이스.
좋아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
헤어져야 할.